10초 정도 지나면 이래 가는 거네. 이거 봐. 빨아들이지. 평생 살아면서 한두 번은 꼭 겪어봤을 거야. 이거 혹시 이 회사 특허인가? 에너맥스 과장님이 하도 넣자 넣자 해가지고 하나를 넣었는데, 아, 이게 많이 안 들어있구나. 여기 재밌는 기능이 몇 개 있더라.
맞습니다.
야, 이 파워를 디자인한 사람은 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 야, 이 컴퓨터 가게 한 사람이 디자인했구나. 컴퓨터 가게 하는 사람이 꼭 있었으면 하는 기능. 궁금하지? 궁금하지?
와, 궁금해요.
좀 내려봐.
박스를 설명드리자면은 해외 쪽은 이 디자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한국을 위해서만 박스를 한국에만 이걸로 지금 유통을 하게 돼 있고요.
그럼 국산이 아니네.
Design by 대만, 타이완입니다.
국산이 더 좋은 거 아닌가? 아, 아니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요거 여기 DF라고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요게 재밌는 기능인데 내가 그걸 보여드릴게. 저쪽으로 가자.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여기에 재밌는 기능이 좀 있어갖고, 저기 야, 파워 테스트기 좀 줘볼래?
응?
이게 과장님, 이게 날개가 투명하네? 정근아, 이리 와봐봐. 날개가 투명해.
아, 반투명이네요.
글래스 느낌이네.
글래스 같지는 않. 라이터를 갖다 드릴게요.
DF가 무슨 <laughs>
라이터입니다. 안 보이지만 나오고 있는 겁니다.
DF가 dustfree, 먼지로부터 해방되는 거야. 일반적으로 파워를 넣으면 팬이 이렇게 돌잖아. 바람이 어떻게 돼요? 외부에 있는 공기를 빨아들이잖아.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컴퓨터 파워 내부에 있는 온도를 식혀준단 말이죠. 빨아들이다 보면은 더러운 먼지가 그대로 다 들어올 거 아니야. 파워 안에 보면 먼지가 막 쌓여. dustfree 기능이 뭐냐면 파워를 켜면은 10초 정도 역방향으로 도는 거야. 여기 있는 먼지를 확 뿜어내주는 거지. 그리고 파워 안에 있는 먼지도 밖으로 한번 뿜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DF라고 단추가 있어. 이거를 누르면은 임의로 역방향으로 전환할 수 있어. 맞네?
네, 똑같은 기능을 수동으로 이제 작동합니다.
아, 먼지를 대신할 만한 거. 스트리퍼 막 부서져. 여기 놔줘볼래? 여기 귀가 어우, 소리 너무 좋아. <laughs> 일반적인 파워를 여기 딱 꽂아갖고 가동을 한번 시켜볼게. 잘 봐봐요. 이렇게 이제 빨아들이면서 내부를 식히는 게 일반적인 방식이죠. 자, 이 친구 갖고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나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되니까 된다 했겠지 뭐. 맨 처음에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난리 보내는 게 보이지? 한 10초 정도 지나면 이제 빨아들이는 거예요. 제가 이 dustfree 단추를 눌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휴. 하고 10초 지나니까 빨아들이네. 모기향을 갖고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좀 부각.
12월 30일에 모기향을. 자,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 그죠? 이렇게 밀어내다가 빨아들이네. 난장판이 됐네, 여기가.
근데 또 한 개 더 재밌는 거 있다. 봐봐. 자, 이렇게 있는데 학교 리포트를 쓰고 있고 막 놀러 온 조카가 뛰어가다가 하다 툭 빠지가 화장실 간다고 일나거나 콘센트 뒤에 뭐 정리해야지 손 넣고 막 꾸기적꾸기적 하다가 툭 이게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 평생 살아오면서 한두 번은 꼭 겪어봤을 거야. 그런데 얘가 이게 있어. 코드 프리라 그러잖아.
코드 가드라고 해서 당겨도 안 빠지는.
코드 가드. 딱 이렇게 해갖고 딱딱딱. 너 땡겨봐, 땡겨봐. 안 빠지지.
진짜 안 빠지네.
근데 이건 진짜 필요한 기능이긴 해요. 이거 막 땡기면 안 빠진단 말이야. 근데 툭 빠지잖아. 요거 전원 가드? 파워 가드?
코드 가드.
아, 코드 가드. 사실 별거 아니거든. 여기다가 가이드 하나 만들어 놨 건데 이 생각을 이때까지 왜 못했을까? 이거 혹시 이 회사 특허인가?
지금 현재는 저희 파워만 지금 적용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특허라기보다는 그냥 아이디어 정도로 봐야 돼.
네, 아이디어 정도죠.
다른 회사에서 막 따라 하겠는데.
그러면은 좋죠. 뭐 다들 좋은 기능이니까요.
바람 역방으로 부는 dustfree, 그거는 사실 잘 모르겠고 좀 있으면 좋고 폼 나기는 하는데, dust free가 왜 하냐면 요새 컴퓨터 파워가 다 아래쪽으로 가잖아. 옛날에는 컴퓨터 파워가 상단에도 달렸거든요. 근데 너무 무거우니까 아래쪽으로 간단 말이야. 컴퓨터 밑에 청소를 잘 안 하잖아. 근데 컴퓨터 밑에 닦나? 안 닦지?
네.
남학생들 있잖아. 저거 반추하고 난닝구 엄마 세탁기에 넣으라 하면 안 넣고 침대 밑에 쑤시 넣는 것처럼 먼지들이 컴퓨터 본체 밑에 들어가. 그걸 다 먹는 거죠, 얘가. 아, 그런 생각하니까 되게 중요한 기능이네. 아, 유용하다. 근데 그 두 기능 때문에 내가 보니까 좀 더 비싸더라고. 다른 동급의 파워보다 한 3, 4천원 비싸. 거꾸로 도는 게 한 2,000원, 여기 한 2,000원. 뭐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분해를 해갖고, 아니, 한번 분해해보자. 말 나온 김에. 과장님. 이거 이쪽으로 가네. 보이지? 이쪽으로 가다가 10초 정도 지나면, 기다리면 이래 가는 거네. 한 번 더 켜줘 보세요. 자, 보이지? 10초 정도 뱉어내다가 멈췄다가 이제 정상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네.
그리고
그러네. 어느 정도 시간, 아, 그렇지. dustfree 단추 누르고 실수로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10초 돌다가 또 지가 반대로 도는 거네.
네. 약간 약간 식으로.
이게 확실하네. 아, 이걸로 처음부터 할 거. 우리가 스트리퍼라고 목이 안 가고 뭔 짓을 한 거야. 저희들이 지금 현재로는 마이크로닉스하고 시소닉 에코 정도 쓰고 있는데 좀 파워를 좀 다양화하려고 하나를 좀 더 넣었어요. 특히 재미있는 기능이 있다고 해가지고 막 물건 들어온 박스 그대로 지금 뜯어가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컴퓨터 가게 하면서 신제품이 사실 많이 들어오는데 뭐 지금처럼 눈에 딱 보기에 물리적으로 이거 신기하다, 재밌다, 이런 기능이 있는 것들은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짧게 짧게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구경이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방열판이 특이하게 생겼다? 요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열어보고 싶은데.